세월은 화살같이 빨라서 데레사 마르가리타 수녀가 서원을 한 지도 두 해가 지나 천칠백육십팔 년 봄이 다가왔다. 그는 혼자 해나가는 일에 어떤 두려움을 느낀다. 하느님의 섭리에서인지 외골신 성격과 노력 때문인지 자칫 소심증에 걸릴 경향을 지닌 그는 자신의 무지로 후퇴할까 두려워하여 종속적인 위치에 있는 수련자로 그대로 머물기를 원했다. 그래서 그 해에 혼자 수련소에 있는 지원자를 돕는다는 구실로 수련기를 한 해 더 늦추는 허가를 받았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은 늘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라고 말했다. 어느 날 안나 마리아 부수련장에게 너무 친절히 마시고 꾸짖고 낮추어주고 질책해 주십시오. 당신의 수련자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라며 속삭였다. 안나 마리아 부수련장은 데레사 마르가리타 수녀는 마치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듯이 알맞은 위로의 말을 해주고 북돋아 주었습니다라고 후에 말했다. 삼월 초순에 그는 열흘의 피정 묵상을 하게 되었다. 이 묵상은 데레사 마르가리타 수녀가 일생 동안에 한 세 번에 걸친 중대한 묵상 중에 마지막 피정이다. 그는 이번에도 결심을 써놓았다. 그 제목에는 날마다 읽고 수련해 나갈 결심이라고 쓰여 있었다. 두 해 전의 결심은 오로지 수덕적 열성이 나타난 데 비추어 여기에는 이미 하느님께 사로잡힌 영혼으로서 자신의 무력함과 비참을 깊이 깨달은 자세로 사랑하기 위한 힘을 오직 하느님 안에서 찾고 있는 모습을 엿볼 수 있다. 예수, 마리아, 요셉, 나의 하느님, 저는 저의 안팎 행동을 오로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려 합니다. 그리고 제가 당하는 온갖 기회에 지금 무엇 때문에 이것을 하는가? 나는 하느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하고 반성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순수한 사랑을 해치는 그 무엇을 자신한테서 볼 때 사랑은 사랑으로 갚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하여 자신을 꾸짖겠습니다. 저는 한없이 불쌍한 피조물로 이 결심을 실천하기 위해 하느님께 대한 오롯한 의탁 정신이 필요하나이다. 저의 유일한 사랑이시여 당신께서 계획하신 바를 그대로 제 안에 이루시도록 저를 온통 주님께 바치오며 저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밖엔 아무것도 원치 않사옵니다. 하지만 정신은 날래오나 천성은 성과 머오니 자신을 향해 늘 싸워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싸울 무기는 기도와 하느님 현존과 침묵입니다. 나의 사랑이시여 당신은 제가 이와 같은 무기를 쓰기에는 너무나도 변변치 못한 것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치지 않는 굳은 신뢰와 인내, 겸손과 당신 뜻에 맞는 무기로 무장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 세 가지 무기를 더더욱 용감하게 사용하기 위해 잠시도 이 무기를 손에서 놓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하오나 쉴 새 없이 끈덕지게 저를 못살게 구는 이렇듯 많은 원수와 맞서 나가는데 누가 저를 도와주시겠습니까?
아, 나의 주님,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 자신이 나의 지휘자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십자가 깃발을 높이 쳐드시고 사랑 어린 말씀을 속삭이십니다. 너에게 무겁게 보이지만 내가 주는 이 십자가를 조금도 망설이지 말고 받아지고 나를 따르라 하고, 하늘스러운 나의 임, 저는 이 부르심에 응하기만을 바라오니 이제부터는 당신 사랑에 저항하지 않기로 약속하나이다. 임의 발이 갈바리오를 향해 가시는 것을 저는 이미 보았습니다. 당신의 정배도 당신 자취를 따라 흔쾌한 마음으로 따르리이다. 그렇습니다. 나의 하느님, 저는 온전히 당신을 닮은 자가 되렵니다. 당신의 일생은 감춰진 그리고 업신여김과 사랑과 희생의 일생이었사오니 바로 이것이 제 것이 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주님을 위해 이 사랑과 희생의 숨은 생애를 살아갈 사막으로 삼고 저를 영원토록 당신의 깊은 사랑의 성심 안에 봉해버리겠습니다. 주님, 당신은 제가 당신의 조촐하신 사랑의 불꽃에 번제로 고스란히 살라 성심의 희생물이 되고자 하는 것을 아시옵니다. 그러하오니 정다우신 하늘의 내 임, 당신 성심만이 당신의 것이 되기에 마땅한 나의 제단이요. 당신만이 이 희생물로 치열한 사랑의 불로 태워주시는 사제이십니다. 나의 하느님, 당신께서 희생으로 조이 받아들이시기엔 이 희생 제물이 너무나 죄스럽고 맞지 않다는 것을 사무치게 느껴 당혹스럽고 난처하옵니다. 하지만 하늘의 불로 온통 재로 변하리라는 굳은 신뢰를 품삼나이다. 또한 주님의 계획이 제 안에서 거침없이 이루어지는 것에 해살 놓지 않을 것을 결심합니다. 주님은 제가 진정 주님을 닮기 원하시오니 그렇게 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성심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덕, 겸손과 온유, 순명과 안팎의 행동을 단순한 정신과 깨끗한 지향으로 하기 위해 있는 힘을 다 기울이겠습니다. 나의 하느님, 저는 보다 쉽고 빠르게 온전히 당신의 것이 되기 위해 매일 아침 주님을 본받을 수 있는 덕행을 한 가지씩 가려서 실천하겠습니다. 이 결심을 깔쭉 없이 지키는 방법이란 천성이 제 아무리 몸서리치고 악마가 넌지시 꾀려들어도 당신께서 일깨워주시는 거룩한 내적 권고를 따르는 것입니다. 나의 하느님, 당신은 제가 얼마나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에 있는지 잘 아시기에 주님의 도움을 받기에 부당할 망정 그래도 당신의 무한하신 자비에 신뢰하옵니다. 나의 유일한 사랑이시여, 주님께서 저를 어떠한 처지에 두시든지 매사에 온갖 기회가 닿는 대로 그것이 바로 당신의 섭리이심을 생각하고 주님의 한없는 자비를 굳게 신뢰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하옵니다. 어려움과 망설임을 겪으면 겪을수록 자신에게 믿음이 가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어 더욱더 당신을 신뢰합니다. 사도 바오로와 함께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예언자인 왕과 함께 주님, 제가 당신께 피신하오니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하고 되풀이하면서 앞으로는 주님만이 제 마음의 지배자가 되셔야 하옵기에 제 자신을 맡기면서 자유의지를 바쳐드리옵니다. 그리하여 당신 뜻만이 제 행동의 규범이 되오니 주님의 뜻대로 원하시는 대로 다루어 주시옵소서. 당신을 따라 갈바리오의 길을 갈 수만 있다면 저는 모든 것에 만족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시가 많으면 많을수록, 십자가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더 많은 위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제가 당신을 인내 깊은 사랑, 즉 통째로 당신께 맡겨드린 사랑, 행동적인 사랑, 한마디로 진지하고 추호도 나누임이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며 특히 이 사랑이 항구한 사랑이기를 원하나이다. 당신은 거룩한 규칙을 지키면 지키는 그만큼 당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깨우쳐 주셨사오니 이기적인 사랑을 항상 뛰어넘어 시간을 허비치 않고 이 점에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사랑에 살고자 하옵니다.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회의 규칙을 지키며 가르멜 수녀로서 살고자 하옵니다. 이것이 새 생활을 시작하려는 지금 묵상의 열매로 당신께 약속하는 것이오니 저는 이것을 있는 그대로 지키기로 약속하옵니다. 하지만 무력한 저의 정신에 이 모든 것을 기대할 수는 없사오니 제게 할 바를 알려주신 당신은 또한 실천하게끔 도와주심도 믿사옵니다. 저는 이것을 당신의 끝없는 크신 자비에 간구하나이다. 데레사 마르가리타 수녀가 이 각서를 묵상 끝에 고해 신부인 십자가의 요한 신부에게 보였을 때 신부는 씩씩하게 해나가시오. 그러면 당신 마음은 굳세어지고 하느님은 이제부터 영원에 이르기까지 당신의 가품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써넣었다. 신학자는 위의 봉헌과 리지외의 데레사 성녀의 봉헌 사이에 두드러진 유사점을 지적한다. 둘은 똑같이 자신의 무력과 작음을 인정하고 거기서 하느님의 무한하신 사랑으로 날아간다. 희생으로 자신을 바친 것은 하느님의 전능하신 사랑의 활동이 전면적으로 골고루 미쳐서 이를 정갈하게 한 다음 오롯한 사랑으로 변하기를 갈망하기 때문이다. 데레사 마르가리타 수녀도 고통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같은 소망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표현했다. 그는 그리스도의 영혼 안에 있는 사랑, 바로 성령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려 했고 성심 안에 있는 그 사랑에 살고자 했다. 그 방법으로 성령의 불에 고스란히 타는 호스티아로서 사제이신 그리스도의 손을 거쳐 제단 위에 바치려는 것이었다. 하느님은 이 두 봉헌을 기꺼이 받아들이셨다. 사랑의 번제가 된 이들 영혼은 봉헌한 지 약 두 해 후에는 영원의 피안을 향해 날아가 버렸다.
데레사 마르가리타 성녀는 가르멜회에서도 가장 나이가 젊은 성녀다. 퍽이나 짧은 시간에 완성된 이 영혼 안에 이룩하신 하느님의 역사는 불같이 세차다. 가브리엘 신부의 말을 빌린다면 하느님의 사랑은 양보를 모르는 방법으로 한순간의 힘도 용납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완수하셨던 것이다. 영성의 제이 기에 접어들면서 데레사 마르가리타 수녀는 자기 의지를 사랑으로 휘몰아치는 고통을 체험한다. 안나 마리아 부수련장이 그의 얼굴을 스치는 괴로운 그림자를 이따금 발견하고 이유를 물었을 때 영혼이 괴로워서라고 할 뿐 자세한 설명은 없었다. 그런데도 주위 사람들 눈에는 점점 밝아지며 영웅적으로 수월하게 덕행을 실천한다고밖에 보이지 않았다.